이십이 년 칠월 등록에 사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. 어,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요. 예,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터보 엔진 들어갔기 때문에 작지만은 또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경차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일 열이 이게 풀 폴딩이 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어, 이 열만 폴딩이 되는 게 아니고 일 열도 완전히 이렇게 접혀요. 그래서 이 차로 이제 어, 그런 개인 캠핑 차박 하시는 분들, 소형차로 레이로도 많이 하시잖아요. 캐스퍼도 그런 또 다용도로 쓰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차거든요. 커스텀이 가능한 차거든요. 괜찮죠? 예. 운전석 통풍 시트 지원되고요. 예. 그 다음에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들어갔기 때문에 어, 장거리 운행할 때나 예, 그럴 때 아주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다. 스마트 크루즈 됩니다. 스마트 크루즈. 예, 맞죠? 아주 뭐 전천후로 잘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, 전차주분이.